우리 사람들에게는 어떤 그런 아주 근원적인 그리움의 감정이 있습니다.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이렇게 그리워지고 또 일부러 이렇게 시간을 내서라도 이렇게 가보고 싶은 곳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고향입니다. 우리가 특히 미국에 사는 저희들은 뭐 돈 들여 시간을 들여 그렇게 한국에 가, 가는 이유가 바로 그곳이 우리의 고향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읽은 저희 말씀 속에서도 보면 우리의 그 믿음의 조상들, 특별히 우리 아브라함, 사라, 뭐 이삭, 야곱, 그들 역시 늘 그리워했던 고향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다 그들은 그 고향을 바라보면서 이 땅을 나그네로 또 이렇게 순례자로 그렇게 살았다는 겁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태어나고 자랐던 곳을 이렇게 고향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그곳으로 이렇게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막상 특히 우리 한국에 있는 고향을 찾아가면 그 옛날 내 기억 속에 있었던 그곳이 없습니다. 설령 있다 하더라도 예를 들면 그렇게 정말 커 보였던 초등학교 운동장에 가보면 이렇게 여기가 작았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참 모든 것이 다 그 시간의 무게만큼 이렇게 낡아지고 오래되고 이렇게 많이 변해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또 우리 한국 같은 경우에는 그 고향 자체를 다 밀어버리고 완전히 새로운 그런 곳으로 바뀌어지기도 합니다. 세상은 너무나 빠르게 그렇게 변해가기 때문에 우리들 마음속에 이렇게 정겹게 따뜻하게 기억되고 있는 그 아름다운 고향은 정말 어떻게 보면 세상 어디에도 볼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들이 정말로 정말로 그리워하고 또 찾아야 될 진정한 고향, 본향은 어디인가? 우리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 십육 절 그 앞 상반기 말씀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는 사람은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의 고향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아주 중요한 단어 두 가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이라는 말을 쓰고 있고, 또 다른 한 구절은 더 나은 본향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어, 아브라함의 고향은 갈대아 우르입니다. 어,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발생지였고, 그러니까 이, 갈, 이 갈대아 우르가 그들이 나온 바 본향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이 갈대아 우르를 고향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정확하게 저희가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가 자기의 고향이라고 생각했다면, 그곳으로 가려고 했다면 얼마든지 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이 말하고 있는 진정한 본향, 고향이 어디입니까? 오늘 말씀에 나오는 더 나은 본향이 어디입니까? 바로 하늘에 있는 곳, 우리가 천국이라고 부르는 곳입니다. 아, 지금 아브라함은 자기가 태어나고 자랐던 이 세상의 어떤 한 장소, 어, 과거의 한 지점을 자기의 고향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그는 자신이 앞으로 가야 될 곳, 앞으로 가서 영원히 살게 될 곳, 그곳을 천국이라고 말하고 또 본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다시 돌아가기를 열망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한마디로 고향이 바뀐 사람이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자기가 태어나고 자랐던 갈대 우르, 우르가 아니라 앞으로 가야 할 천국이 바로 나의 고향이라고 그렇게 고백한 사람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아브라함처럼 바로 천국을 고향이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다시 돌아갈 곳이 있는 사람, 고향이 바뀐 사람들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누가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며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누가 진짜 믿음의 사람이며 또 구원받은 사람입니까? 바로 고향이 바뀐 사람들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살고 있지만 천국이 내 본향이라고 고백하며 천국을 소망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고 구원받았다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바로 고향이 바뀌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고향이 바뀐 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그렇다면 고향이 바뀐 사람들 어떻게 이 세상에서 살아갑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냅니다. 하늘에 속한 사람들은 이 땅을 나그네로, 외, 아, 외국인으로 그렇게 살아갑니다. 영원히 이 땅에서 여기가 내 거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아, 이 땅은 잠시 잠깐 지낼 곳입니다. 영원히 살 고향, 아, 본향은 따로 있습니다. 아, 나그네로, 외국인으로, 순례자로 사는 사람들은 그래서 너무 지나치게 많은 짐들, 거추장스러운 것들, 그것들을 가지고 다니지 않습니다. 단순하게 삽니다. 정말 나에게 꼭 필요한 중요한 것들만 가지고 살아갑니다. 우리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은 굉장한 부자였습니다. 수많은 소떼와 양떼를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에, 그것뿐만이 아니라 자기 집에서 개인적, 개인적으로 이렇게 길렀던 군인들도 있, 군사들도 있었는데 삼백 명이 넘었습니다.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이게 뭐 그냥 뭐 종이나 노예 정도가 아니라 자기의 사병, 군사들이 삼백 명이 넘는다? 이건 굉장한 숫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을 보면 이 땅에 자기 이름으로 된 집 한 채가 없었습니다. 또 자기 자신을 위해서 뭐 땅을 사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갈대아 우르의 어떤 그 풍요로움을 열망하며 그것을 위해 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갈대아 우르에서 떠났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적인 가치 더 많이 가지고 더 많은 것들을 누리며 사는 것, 이런 것은 아브라함의 관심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한번 스스로 물어볼 수 있습니다. 나의 고향은 정말 어디인가? 정말 하늘나라가 맞는가? 그렇다면 우리가 정말 그 하늘나라에 속한 사람처럼 그렇게 우리가 말을 하고 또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가? 정말 천국을 사는 그런 사람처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가? 여전히 이 땅에 묶여서 이 땅의 가치관에, 이 땅의 언어에 매여 있는 것은 아닐까? 한번 되물어보아야 됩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고향이 다르다. 나의 고향은 천국이다. 이렇게 고백하며 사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축복하시는가입니다. 천국을 고향으로 두고 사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 두 가지의 축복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이 이렇게 증언합니다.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예, 본향을 사모하며 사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첫 번째 축복은 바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겁니다. 예, 오늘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본향을 향하여 나아갈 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하나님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다른 어떤 누구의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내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불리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나그네로 외국인으로 산다고 해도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않으실 겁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기꺼이 나의 하나님이 되셔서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고 지켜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해 두셨습니다. 사람이 짓고 사람이 경영하고 그런 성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하시고 친히 만드시고 친히 경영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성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이 성이 영화로운 영광스러운 그런 성이겠습니까? 그곳에 저와 여러분의 이름으로 이렇게 등기된 그런 아름다운 집이 분명히 예비되어 있을 것입니다. 저는 요즘 점점 이렇게 나이가 들면서 어, 자꾸 죽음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참 많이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 어제도 우리 미스터 알렉산더 아저씨, 우리 이제 하, 그 국립묘지에 함께 같이 안장하고, 또 저도 며칠 전에 저희 이제 장인어른 돌아가시는 소식을 접하고, 아, 지난번 한국에 방문했을 때도 짧은 시간이었지만 장례식을 두 군데나 갔다 왔습니다. 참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아주 내 가까운 곳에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러면서 든 생각 중에 하나가, 우리에게는 천국이 있는데 우리가 우리는 우리가 죽으면 천국에 간다라고 믿는데 이것이 정말 복 중에 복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으로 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천국이 우리에게 있다. 우리에게 돌아갈 고향이 있다. 이것은 정말 큰 축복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는 천국의 백성들입니다. 그렇다면 그 천국을 우리가 살아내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이 땅에서 그 천국을 사모하며 그 천국을 가슴에 품고 천국, 그 가슴 떨리는 그 가슴 벅찬 단어를 언제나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고향이 있음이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는 천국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다시 돌아갈 곳이 있습니다. 그곳이 영원한 곳임을 우리는 고백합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영원하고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이후에 그 영원한 삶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믿는 사람들입니다. 바라기는 주님, 저희가 이 땅에서도 그 천국을 살아낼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슴 떨리는 가슴 벅찬 이 단어 천국을 언제나 소망하며 또 우리의 삶 속에서 그 천국이 보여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